사나 죽으나 우리는 주님의 것이죠. 코로나가 언제 끝날까요? 바로 이 고백 아닐까 저는 생각을 합니다. 여전히 인간의 탐욕과 인간의 교만과 인간의 죄악이 관영한 이 세상에서 회개하지 않고 하나님 앞에 돌아오지 않으니, 여전히 정신 차리지 못하고 있으니 좀 연장되고 있는 것이 아닌가. 우리 한국 교회 안에, 아니 전 세계 교회 안에 회개의 영이 임하셔서 회개 부흥의 운동이 일어날 수 있기 원합니다. 우리가 처해진 곳마다 하나님 앞에 잘못 살아왔음을, 믿음 없이 살아왔음을, 주님과 동떨어진 관계없는 삶을 살아왔음을 회개하고 하나님을 높이는 하나님만이 소망임을 깨닫고 나올 때에 이 나라와 이 민족 그리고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평강과 은혜의 삶이 또 펼쳐질 줄로 믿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신광교회 성도 여러분, 하나님 앞에 더 기도하고 우리 교회 안에 이 나라와 이 민족 가운데 하나님 은혜와 자비를 베풀어 달라고 또 기도하며 이 한 주간 보낼 수 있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이철환 작가의 예수 믿으면 행복할까라는 이 책을 제가 읽으면서 재미있는 그림 하나를 발견했는데요. 그림을 한번 봐보실까요? 이 화면에 있는 그림은 기린입니다. 그런데 밀림 속에 살고 있는 기린이 아니라 여러분이 보시는 것처럼 기린 두 마리가 쇠창살 속에 갇혀 있는 그런 모습인 것이죠. 그런데 여러분, 이 그림을 다른 시각으로 보면은 처음에 우리가 생각했던 것과는 좀 다른 풍경이 보일 수도 있습니다. 한번 다시 한번 봐보실까요? 기린 두 마리가 쇠창살 사이에 갇혀있다 라는 것이 아니라 다른 시각으로 바라보면 어떻게 다른 풍경이 보이시는지요? 쇠창살 속에 갇힌 것이 기린이 아니라 나일 수도 있다라는 그런 생각 혹시 안 드십니까? 기린이 쇠창살 바깥에 서서 쇠창살 안에 갇혀있는 나를 바라보고 있는 것 같지 않으신가요? 우리가 이 쇠창살 속에 갇혀있는 기린을 향하여 이렇게 말을 할 수 있습니다. 야, 너 어쩌다가 아름다운 밀림을 빼앗기고 쇠창살 속에 갇혀버렸느냐.
참 불쌍하다. 넓은 밀림 속에서 자유롭게 뛰놀아야 하는데 어쩌다가 이 쇠창살에 갇혀서 얼마나 답답하니 참 불쌍하구나. 이렇게 우리가 기린을 향하여 말을 할 수도 있을 터인데 아마 이런 우리 말을 듣고 기린도 우리에게 이런 말을 하지 않을까요? 미안하지만 당신들은 물질 만능주의라는 쇠창살 속에 갇혀있지 않나요? 외모지상주의라는 쇠창살 속에 갇혀있고 학벌지상주의라는 쇠창살 속에도 갇혀있지 않나요? 그리고 당신들은 고정관념이나 편견이라는 그런 쇠창살 속에서도 갇혀있지 않나요? 이렇게 말하지 않을까요? 그렇다면 우리는 반박할 말이 전혀 없는 것이죠. 여러분, 실제 우리는 많은 고정관념과 편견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고정관념과 편견으로 인해서 사람들을 볼 때에 도무지 저 사람은 이해할 수 없는 사람이야. 왜 저렇게 행동을 할까? 도무지 이해할 수 없는 사람이야. 이렇게 말을 합니다. 상대방이 왜 그럴 수밖에 없었을까라고 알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그냥 도무지 당신은 이해할 수 없는 사람이야 라고 그 사람을 평가하게 된다는 말이죠. 이러한 고정관념과 편견을 가지고 있으면 우리는 나 스스로 우물안 개구리로 전락시켜버리고 마는 것이죠. 내 생각 안에 일평생을 갇혀서 지낼 수밖에 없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등장하는 라오디게아 교인들, 라오디게아 교회도 자신들만의 생각에 갇혀서 살아갔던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들은 스스로 복을 받아서 부유함을 누리고 잘 살고 있다, 부족함 없이 잘 살고 있다라고 생각했습니다. 오늘날로 말하면 이 부동산 시세에 민감해서 투자를 잘했어요. 그리고 자녀들을 좋은 교육받게 해서 부를 선점할 수 있는 기회를 자녀들에게 제공해 주었습니다. 소위 성공한 인생이 된 것입니다. 그래서 교인들끼리 모이면 부동산 이야기, 성공한 자녀 이야기, 이런 이야기들로만 꽃을 피웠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 주님이 그들을 보았을 때에는 전혀 다른 평가를 내리고 있는 것을 보게 되는데, 요한계시록 3장 17절 말씀을 봐보겠습니다. 네가 말하기를 나는 부자라 부요하여 부족한 것이 없다 하나 네 곤고한 것과 가련한 것과 가난한 것과 눈먼 것과 벌거벗은 것을 알지 못하는도다. 우리 주님이 지금 이 라오디게아 교회를 향하여 어떻게 평가하고 있습니까? 너희가 세상적으로는 성공했고 부요했고 자랑스럽다 스스로 판단할지 모르겠으나 너희의 실제 모습은 영적으로 너무나 비참하고 너무나 불쌍하고 눈이 멀었고 영적으로 벌거벗은 상태이다. 한마디로 영적 무감각으로 인한 파산 상태임을 우리 주님이 선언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왜 우리 주님은 이 복을 받아서 세상적으로 잘 살고 있는 것 같은 이 라오디게아 교회를 향하여 너희들은 영적인 빈곤 상태다라고 말을 하고 계신 것일까요? 오늘 본문 20절 말씀을 봐보겠습니다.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 무슨 말씀입니까? 주님이 문 밖에서 문을 두드리고 있는 거예요. 왜 두드리실까요? 문을 열어주지 않으니까. 문 좀 열어달라고 계속해서 문을 두드리고 있는 겁니다. 우리 주님이 예수님께서 들어오셔가지고 함께 식사도 하고 함께 살아가기를 원하시는데 마음 문을 열어주지 않으니까 주님은 여전히 문 밖에 서가지고 기다리고 계시다라는 것이죠. 다시 말하면 라오디게아 교회의 교인들은 우리 예수님을 어떻게 대접한 것입니까? 손님으로 지금 대접하고 있는 거예요. 문 밖에 서서 기다리게 하는 손님입니다. 손님은 마음대로 그 집안에 들어갈 수 없는 것이죠. 언제 들어갈 수 있습니까? 주인이 문을 열어줄 때 그때 들어갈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라오디게아 교인들은 자신들의 인생의 주인이 누구였습니까? 자기 자신이었어요. 그리고 주님은 자신들에게 찾아오는 손님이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누구를 손님이라고 말을 하나요? 가끔 오는 사람, 그런 분을 손님이라 그러잖아요. 손님이 오면은 반갑게 맞이해줘요. 그런데 이 손님이 오래도록 머무르면 어떻게 합니까? 불편해요. 자기 집도 아니면서 자기 집 주인 행세를 한다고 불편해하는 것이에요. 그게 손님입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면 가급적 돌아갔으면 하는 그 마음을 가지고 있는 그게 바로 손님이에요. 여러분, 손님이 그 집안일을 간섭할 수 있습니까? 손님이 그 인생에 관하여서 주도적으로 이끌어갈 수 있습니까? 손님은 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라오디게아 교회의 교인들은 교회는 다니지만 그들의 마음은 지금 어느 곳에 지금 빼앗겨 있는 것입니까? 세상에 마음을 빼앗겨 버린 거예요. 교회에 와서도 그들의 관심은 세상적인 성공에 있어요.
부동산이 얼마나 올랐더라. 경제가 얼마나 좋아졌더라. 우리 자녀가 이번에 합격했더라. 좋은 직장 얻었더라. 이런 것만 얘기하는 거예요. 온통 세상 돌아가는 일에만 관심이 있고 그것으로 인해서 자부심을 느끼고 그것으로 인해서 절망하게 되고 이렇게 살아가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에는 관심이 없어요. 그러니까 우리의 영을 새롭게 하고 하늘의 생명의 기운을 공급해주는 그 주님의 역사를 경험할 수가 없었다라는 것이죠. 우리 가운데는 교회를 10년, 20년 다녀도 우리 주님께서 역사하시는 것을 단 한 번도 경험하지 못하는 분들이 계십니다. 그리고 불평을 하는 것이죠. 하나님, 저는 예배드리고 열심히 봉사하고 주님 앞에 충성했는데 왜 주님 저에게는 역사해 주지 않습니까? 이렇게 항변하는 사람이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 주님이 역사해 주지 않으신 건가요? 아니면 역사해 주지 못하신 건가요? 역사해 주고 싶어도 역사해 주지 못하는 거예요. 왜 그래요? 마음의 문이 닫혀 있는 거예요. 내가 내 마음의 문을 굳게 닫고 있기 때문에, 우리 주님은 밖에서만 머물고 계시기 때문에 역사해 주고 싶어도 역사해 주지 못하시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자신의 고향 땅 나사렛으로 들어갔습니다. 그런데 고향 사람들이 예수님을 향하여 어떻게 반응합니까? 아니, 저 사람은 우리 옆집 살고 있는 마리아의 아들 아닌가? 그 목수 아닌가? 지금 그 형제들이 우리와 같이 함께 살고 있는데 무슨 저 친구가 메시아이겠는가? 배척한 거예요. 예수님을 배척합니다. 그러니까 우리 주님이 그들을 향하여 어떻게 말씀하시는지 봐볼까요? 마가복음 6장 5절 말씀입니다. 거기서는 아무 권능도 행하실 수 없어 다만 소수의 병자에게 안수하여 고치실 뿐이었더라. 권능을 행하실 수가 없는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마음이 닫혀 있는 거예요. 병자를 고치고 귀신을 내쫓고 풍랑을 잠잠케 하고 오병이어의 기적을 일으키고 죽은 사람을 일으키신 그 예수님께서 나사렛에서는 아무런 권능도 행하실 수가 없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까? 왜요? 왜 권능을 행하실 수 없었습니까? 마음의 문이 닫혀 있는 거예요. 마음을 열지 않아요. 그곳에서는 우리 예수님이 손님이에요. 주도적으로 역사하실 수가 없는 것입니다. 요즘 이 부쩍 커버린 저의 딸들이 참 신경이 많이 쓰이는데요.
그래서 딸들의 방에 들어갈 때에 제 마음대로 문을 열고 들어가는 것이 참 부담이 됩니다. 괜히 눈치가 보여요. 그래서 문을 열려다가 잠깐 멈춘 다음에 노크를 해요. <laughs> 노크를 하고 문을 열고 들어갑니다. 뭐 사춘기가 이제 절정에 달하면 아마 문 앞에 노크하고 들어오세요, 이런 문구 기록하고 있지 않겠습니까? 무슨 말이에요? 마음대로 침범하지 말아라. 내 사생활을 존중해달라. 이런 의미 아니겠습니까? 라오디게아 교회가 꼭 그런 거예요. 자신들의 삶에 예수님께서 개입하시는 것을 싫어한 거예요. 적당한 거리를 두면서 살아가기를 원했던 것입니다. 주님은 그저 손님으로 오셔서 잠시 머물러 가는 것 좋은데 자신들의 삶을 간섭하고 자신들의 삶을 주장하는 것, 그것 거부하고 살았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주님이 문 밖에 서서 계속 노크만 하고 있는 거예요. 문을 열어주지 않는 것입니다. 문만 열면 온 우주 만물을 창조하시고 온 열방을 다스리시는 만왕의 왕이신 주님이 들어가서 통치하실 텐데 그 주님이 들어가지 못하고 손님으로만 머물고 계신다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신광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도 우리 주님은 우리의 마음을 지금 노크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마음의 문을 두드리고 계십니다. 만왕의 왕이신 주님이 여러분의 인생을 다스리시도록 마음문을 활짝 열고 우리 주님을 받아들이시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우리의 마음의 문을 열면 주님이 우리에게로 들어오셔서 하나님의 통치가 시작돼요. 하나님의 통치가 시작되면 어떤 현상이 나타날까요? 우리 요한복음 2장 9절 10절 말씀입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연회장은 물로 된 포도주를 맛보고도 어디서 났는지 알지 못하되 물떠온 하인들은 알더라. 연회장이 신랑을 불러 말하되 사람마다 먼저 좋은 포도주를 내고 취한 후에 낮은 것을 내거늘 그대는 지금까지 좋은 포도주를 두었도다 하니라. 연회장이 하인들이 갖다 준 포도주 맛보고 감탄한 거예요. 보통 사람은 좋은 포도주 내놓다가 나중에 좋지 않은 포도주 내어놓는데 이 집은 이상하다. 어떻게 가면 갈수록 좋은 것이 나오느냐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진짜 잔치집이 된 거예요. 웃음이 끊이지 않아요. 하나님의 통치가 임하니까 어떻게 된 것입니까? 그곳에 웃음이 끊이지 않아요. 하늘의 기쁨이 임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떻게 이런 하나님의 통치가 임하게 되었습니까? 예수님을 손님으로 모시지 않고 주인으로, 왕으로 모셔서 예수님께서 하신 그 말씀을 왕처럼 받던 거예요.
주님 주신 말씀을 왕의 말씀으로 받들고 그대로 시행한 겁니다. 물동에 물을 채워라. 그리고 갖다 줘라. 말도 안 되는 것이잖아요. 그런데 왕의 말씀처럼 그 말씀을 받들어서 순종하면서 살아갔더니 하나님의 기적의 역사가 나타난 겁니다. 그리고 그 기적의 역사를 통하여 하늘의 기쁨이 그 공동체 안에 충만히 임하게 된 것이죠. 19세기에 영국의 전성기를 통치했던 빅토리아 여왕이 가끔씩 가난한 백성들의 집을 예고 없이 방문하는 그런 일들이 있었습니다. 하루는 이 독실한 크리스천으로 알려진 한 여인의 집을 불시에 찾게 되었는데 그 여인의 신앙에 대해서 너무나 익히 잘 알고 있어서 이제 이 여왕이 시험 삼아 질문을 합니다. 당신의 집을 방문했던 이들 중에 가장 존귀한 손님은 누구였소? 그랬더니 이 여인이 지체하지 않고 대답하기를 바로 여왕님이십니다. 이 여왕은 예수님이다라는 그런 말을 듣기를 원했는데 다소 실망스러운 표정을 짓고 다시 한번 묻습니다. 혹시 예수님은 아니었던 건가요? 그랬더니 이 여인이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아닙니다. 예수님은 제게 손님이 아닙니다. 그분은 항상 저와 함께 여기에 살고 계시는 주인입니다. 이렇게 대답했다라는 거예요. 그 말을 듣고 여왕이 큰 감동을 받았다고 합니다. 여러분, 무슨 말입니까? 예수님을 모시고 있어도 어떤 사람은 손님으로 대하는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왕으로, 어떤 사람은 주인으로 모시면서 사는 사람이 있다라는 겁니다. 손님으로 모시는 사람은 예수님의 은혜를 경험하지 못해요. 손님으로 모시는 사람은 예수님의 기적의 역사를, 은혜의 역사를 경험하지 못합니다. 그러나 왕으로, 주인으로 모시는 사람은 우리 주님이 공급하시는 그 생명의 기운, 풍성한 은혜를 매일매일 경험하며 살아갈 수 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에게 예수님은 어떤 분이신가요? 손님입니까? 왕이십니까? 혹시 신앙생활을 오래 하면서도 예수님의 그 생생한 능력을 체험하지 못하고 무기력한 가운데 살아가고 있진 않습니까? 그 원인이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예수님을 아직도 내 손님으로 취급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제는 예수님을 손님이 아니라 왕으로 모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왕 되신 예수님께서 물을 포도주로 변하게 하셨던 것처럼 여러분의 모든 삶의 현장마다, 가정마다, 기업마다, 날마다 잔치집 같은 그런 기쁨의 삶이 영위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무엘상 2장 6절 7절 말씀 봐볼까요? 여호와는 죽이기도 하시고 살리기도 하시며 스올에 내리기도 하시고 거기에서 올리기도 하시는도다. 여호와는 가난하게도 하시고 부하게도 하시며 낮추기도 하시고 높이기도 하시는도다. 아멘.
생명과 죽음이 누구 손에 달려있는 것입니까? 하나님 손에 달려있는 거예요. 빈부귀천이 누구 손에 달려있습니까? 하나님 손에 달려있는 거예요. 하늘 문이 열리면 복이 임하고 하늘 문이 닫히면 저주가 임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늘 문을 여시기 바랍니다. 하늘 문을 어떻게 열어요? 주님을 왕으로 모시는 거예요. 내 인생의 왕으로 모실 때 그때 하늘의 문이 열리고 하나님의 그 평강과 생명의 역사가 여러분의 삶의 현장 가운데 임할 줄로 믿습니다. 신명기 30장 19절 말씀 봐볼까요? 내가 오늘 하늘과 땅을 불러 너희에게 증거를 삼노라. 내가 생명과 사망과 복과 저주를 네 앞에 두었은즉 너와 네 자손이 살기 위하여 생명을 택해라. 아멘. 하나님은 우리 인생 앞에 두 갈래 길을 두셨다라는 겁니다. 생명이냐 사망이냐, 복이냐 화냐, 둘 중에 하나이라는 것이죠. 우리 인생 앞에 생명과 사망, 복과 저주, 이 두 갈래의 길을 두셨는데 어느 길로 가느냐 하는 것은 우리의 선택이라는 거예요. 택해라. 생명이냐 사망이냐, 복이냐 저주냐, 택해라. 우리가 하나님을 손님으로 대할 것인가 아니면 왕으로 모실 건가에 따라서 우리 인생에 하나님의 저주가 임하기도 하고 하나님의 복이 임하기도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신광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 주님을 왕으로 모시고 그 하늘의 생명의 기운이 살리는 역사가 하나님의 통치의 은혜를 경험하는 여러분의 모든 삶의 현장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미국으로 이민 간 한 가정이 있었는데 남편은 공장에서 일을 하고 아내는 식당에서 접시 닦는 일을 하고 대학을 졸업한 며느리는 식당의 종업원으로 일하면서 온 식구가 3년 동안 밤낮 쉬지 않고 열심히 고생해서 돈을 모았습니다. 그래서 그 모은 돈으로 식당을 개업한 것입니다. 식당을 개업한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우리도 이 척박한 이민사회 속에서 허리 좀 펴며 살겠구나, 이 생각하니까 너무나 신이 난 거예요. 식당을 오픈하고 식당을 운영하는데, 그런데 아무리 정성을 쏟아서 음식을 만들고 식당을 깨끗이 정리정돈해도 사람들이 찾아오지 않는 거예요. 식당이 되지가 않습니다. 있는 돈을 다 모아가지고 식당에 투자했는데 손님이 안 오니까 이제 길거리로 내몰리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이분이 너무나 어려우니까 하늘을 바라본 거예요. 태평양을 건넌 이후로 예수님을 뒤로 했다라는 사실을 그때서야 깨닫게 됩니다. 예배도 제대로 드리지 않고 돈만 벌려고 돈 돈 하면서 살다가 하나님을 멀리한 것이 생각난 겁니다. 그래서 그제야 그 사실을 깨닫고 하나님 앞에 회개한 겁니다. 하나님, 우리가 돈 때문에 하나님을 등졌습니다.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해야 되는데 예배에 게을렀습니다. 용서해 주옵소서. 하나님 앞에 회개한 거예요. 하나님 앞에 회개하면서 하나님을 찾으니까 하나님이 기뻐하신 겁니다. 그리고 그분에게 감동으로 허락하시는데 이런 생각을 주신 겁니다. 아들아, 이제 음식을 만들 때 그냥 만들지 말고 한국에 있는 내 아들, 딸이 먹을 것이라 생각하고 음식을 만들어라. 그리고 손님을 맞을 때에 손님을 손님으로 대하지 말고 한국에 있는 내 아들, 딸이 왔다라고 생각하고 반갑게 맞이해라. 이런 감동의 생각을 주시더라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분이 매일매일 이 식당을 오픈하기 전에 가족들과 모여서 예배를 드리고 그리고 식당의 문을 열었습니다. 내 아들, 딸이 먹을 것이라 생각하면서 정성을 다해 음식을 준비하고 손님이 오면 한국에서 아들이 온다, 딸이 온다 생각하고 그 마음을 가지고 달려가서 손님들을 맞이해 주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감동해 주신 대로 이분들이 했더니까 이 친절한 감동, 친절의 그 감동에서 사람들이 몰려오기 시작한 겁니다. 그래서 그 식당이 성공했더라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주님을 손님 취급하지 마시고 내 인생의 왕으로 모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왕 되신 주님이 여러분의 인생을 책임지시고 가장 선한 길로 인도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본문 21절, 22절 말씀 봐볼까요? 이기는 그에게는 내가 내 보좌에 함께 앉게 하여 주기를 내가 이기고 아버지 보좌에 함께 앉은 것과 같이 하리라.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아멘. 여러분, 우리가 마음의 문을 열고 주님을 내 인생의 왕으로 모실 때에 궁극적으로 우리 아버지 하나님 보좌에 앉을 수 있는 놀라운 은혜를 허락해 주신다라고 약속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재림하셔서 세상을 다스리실 때에 왕의 보좌에 앉으실 때에 그 보좌에 우리로 함께 앉게 해주시겠다라는 것입니다. 마지막 때에 그리스도와 함께 왕노릇하면서 세상을 다스리실 영원한 권세를 주시겠다라는 말입니다. 이 얼마나 놀라운 상급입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들에게 있어서 그 인생의 중요한 것은 무엇인가요? 이 땅에서의 부요함입니까? 이 땅에서의 성공입니까? 아니면 미래가 안정되고 자녀들이 잘 되는 것이 여러분의 인생의 목적입니까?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내가 가지고 있는 물질이, 젊음이, 건강이 얼마나 갈까요? 한 50년이면 많이 가는 것입니까? 그러면 50년 기한이 지나가면 여러분 어떻게 하겠습니까?
이 세상의 것은 다 지나가는 거예요. 풀의 꽃처럼 시들어버립니다. 안개와 같이 사라져버립니다. 그러므로 시들지도 않고 썩어지지도 않는 영원한 저 천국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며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저 천국 하나님 나라에 입성할 때에 우리를 기다리고 있는 영광의 보좌를 바라보며 이 땅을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신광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 주님을 내 인생의 왕으로 모심으로 이 땅에서 주님의 능력과 사랑을 경험할 뿐만 아니라 궁극적으로 영원한 저 천국 하나님 나라에 입성하여 우리 주님과 함께 영광의 보좌에 앉는 그 놀라운 은혜를 누리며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